안녕하세요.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. 일월 십오일 매매일지입니다. 단타 매매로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천육백만 원 정도인데 오로라, 셀바스 에이아이 두 종목에 천백만 원이 묶여있고 이틀 전에 산 누리텔레콤까지 삼백만 원이 매수돼 있으니 실제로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금액이 이백만 원뿐이 없어 단타 매매가 신이 나지 않네요. 단타 매매 계좌를 빨리 비우고 정말 단타 매매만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오늘 첫 매수 종목은 SG세계물산입니다. 매수 관점은 일봉상 양음양으로 양봉이 나올 타이밍에 세력선, 이백이십사일선, 볼밴 상단선을 동시에 돌파하는 모습이었고 분봉상으로도 상승힘이 강해 보였고 호가 잔량비도 괜찮아 보여 분할 매수하였습니다. 두 번째 매수 물량까지 체결되고는 상승하였는데 이상하게 일봉상 자리는 좋은데 힘이 좀 없는 듯하여 이 퍼센트 수익의 절반 매도하고 다시 상승할 때 상승 추세를 이탈하여 나머지도 매도하여 일 점 구구 퍼센트 사만 육천사백칠 원 수익 챙겼습니다. 두 번째 매수 종목은 한국주강입니다. 매수 관점은 일봉상 장기 이평을 잘 지지받고 상승 시도를 한번 했었지만 눌러졌다가 다시 상승하는 자리에서 볼밴 상단선과 세력선을 같이 돌파해서 분할 매수했는데 거래량도 전일 대비 백 퍼센트 이상 터지고 있고 상승할 것 같았는데 상승하다 빠져버리네요. 뒤늦게 거래량 비율은 이백 퍼센트 이상이었지만 원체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라는 걸 늦게 알아채고 본전 매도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자리가 좋으니 한번 튈 때 수익 보고 나오자는 생각에 적당히 매도 걸어두고 지켜봤습니다. 이후 거래량은 거의 죽고 위태위태하던 손절가 이탈하여 매도하여 손절 처리했습니다. 마이너스 사 점 오일 퍼센트 십만 칠천이백오 원 손실입니다. 단타 매매인데 적당히 거래가 나오는 종목을 들어가서 매매했어야 되는데 왜 자꾸 거래량이 없는 종목에 들어가서 이렇게 속 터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 매매하였고 마이너스 육만 팔백팔 원 손실로 마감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